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depend on you? I gave you all the love I had in me. And now I find you love.
혜연 씨 지금 뭐 하세요?
저요? 바다도 예쁘고 저도 예쁘고 분위기 만끽하고 있잖아요.
아니 지금 촬영해야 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촬영 안 하세요?
아, 맞다. 촬영. <laughs> 죄송해요. 피디님, 저 커피 좀 받아주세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촬영 더 열심히 하면 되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합니다. <clears throat> 짜자잔! 저는 지금 신비의 바닷길로 유명한 보령시 무창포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촬영은 어떤 거죠?
네, 본격적인 촬영에 앞서 제가 퀴즈 몇 개 내드릴게요.
퀴즈요? 제가 또 한 퀴즈 합니다. 내보세요.
네, 첫 번째 문제. 보령에서 유명한 특산물 중에 수산물은 뭐가 있을까요?
수산물이요? 수산물은 천북굴, 꽃게, 김, 키조개, 그리고 전어, 우럭, 새우, 그리고 아! 주꾸미! 맞죠? 주꾸미 맞죠?
네, 그럼 다음 문제. 보령 구미이며 무창포에서 유명한 보령 특산물 쭈꾸미의 다리 개수는?
다리 개수요? 다리 개수를 맞추라고 그래요. 다리 10개.
아닙니다.
9개?
아닙니다.
6개.
땡!
아휴, 그냥 다리 개수 제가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저랑 직접 확인하러 가보시죠. 제 뒤로 보이시는 건물이요. 보령의 청정한 바다에서 갓 잡은 싱싱한 해산물들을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무창포 수산물 시장입니다. 다양한 해산물들이 넘치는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 쭈꾸미를 만나보겠습니다. 주꾸미 다리는 8개, 크기가 70cm 정도 되는 낙지에 비해 몸 길이 약 20cm로 작은 편에 속합니다. 몸 빛깔은 변화가 많으나 대체로 자회색, 몸통을 둘러싸고 있는 외투막, 눈과 눈 사이의 긴 사각형의 무늬, 눈의 아래 양쪽에 바퀴 모양의 동그란 무늬. 주꾸미 머리를 눌렀을 때 속이 하얗게 보이면 암놈, 내장이 보이면 순놈.
수심 10m 정도 연안의 바위 틈에 서식하고 주로 밤에 활동합니다. 청정한 보령의 해안에서 어부들이 놓아둔 소라방으로 수확합니다. 5월 11일부터 8월 말까지는 주꾸미 금어기인데요. 초보자도 낚시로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낚싯줄을 들이우기 무섭게 주꾸미가 올라오는데요. 짜릿한 손맛을 선사합니다. 아, 어린 주꾸미는 놓아주세요. 주꾸미를 맛볼 식당에 제가 도착했습니다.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감칠맛 나는 주꾸미 요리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 저와 함께 맛보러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보령 특산물이자 구미로 선정된 주꾸미의 맛과 영양은 최고! 본격적으로 주꾸미를 맛볼 시간인데요. 역시 청정바다에서 갓 잡은 생주꾸미를 재료로 하는 주꾸미 요리는 최고겠죠? 쫀득쫀득 탱글탱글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이 맛. 이게 바로 보령 구미 명품 특산물 주꾸미의 맛 아니겠어요?
진짜 쫄깃쫄깃하고요. 정말 입안에서 쭈꾸미가 살아 헤엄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새콤달콤한 초장이랑 더해져서 그런지 너무 감칠맛 나고요. 집에 가서도 두고두고 생각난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여기에 드시러 오세요.
매콤하게 양념한 주꾸미 볶음. 보기만 해도 군침이 살살 도는데요. 탱글탱글 싱싱함이 살아있네요. 주꾸미의 쫄깃함과 매콤함의 조화. 쫄깃쫄깃하고 고소한 보령 구미 명품 특산물 주꾸미. 입맛 확 당기는 주꾸미 드시러 보령으로 오세요.